에, 제가 존경하는 우리 황희철 목사님께서 애쓰시는 우리 국제연합총회에서 임직식이 목사 안수식이 있는데 축사를 좀 해주면 좋겠다 그렇게 부탁을 해서 기쁨으로 이렇게 함께 참석했습니다. 우리 뉴저지 한인 목사회 모든 목사님들을 대표해서 이번 두 분 목사 안수식 받으신 분과 그리고 우리 국제연합 총회 두 분의 목사를 배출해내신 우리 총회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축사하기 전에 조금 식을 하나 하면 좋을 것 같으네요. 우리 목사님이라고 제가 처음 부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목사님 하면 예 한번 해보세요. 연습. 나중에 딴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하지 않도록. 한창희 목사님? 네. 네. 식상하게 대답 잘 해주셨어요. 최윤혜 목사님. 네, 축하합니다. 이 목사 안수 이렇게 받으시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충성되이 여겨서 목사로, 우리는 부족하지만 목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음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진심으로 여러분에게 축사를 드립니다. 저도 목사 안수 처음 받던 날 참 많이 울었습니다. 저같이 부족한 사람을 많은 사람 가운데 목사로 임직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 생각하면서 그 목사 안수 받는 날 참 많이 울었어요. 정말 우리가 목사가 되었다는 건 하나님의 은혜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입니다. 저희 아버님도 목사님이셨는데요. 제가 목사 안수 받는 날 아침에 집에서 출발하면서 저를 꼭 껴안고 많이 우셨어요. 그때 아버님이 우셨을 때 제가 왜 우는지를 확실히 몰랐어요. 그런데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목사의 길은 쉬운 길이 아니에요. 아버님이 목회하시면서 많은 그런 주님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기억하면서 아들도 목사가 되겠다고 결단하고 신학을 공부하고 모든 과정을 마치고 목사 안수를 받는 걸 대견하기도 하지만 앞으로 목회하면서 당할 그 많은 어려움을 생각하면서 흐느껴서 우시면서도 장하다, 잘했다.
목사 안수 받은 거 귀한 일이다. 그렇게 격려해 주셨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 주님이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요, 그러나 영광된 길인 것처럼 우리 목사의 길도 십자가의 길이지만 또 영광된 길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이 주님이 주신 사명을 항상 기억하면서 영광된 길에 들어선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그 영광된 길에 고난이 따르지만 우리가 함께 그 달려갈 길에 함께 동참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지나고 보니까 인생 최고의 길, 아까 설교해 주신 말씀처럼 우리 목사의 길인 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지난 사십여 년 동안 목회하면서 결산하는 그런 마당에, 아, 나 같은 사람 인생 최고의 길로 이렇게 인도해 주셨구나, 이렇게 감사하게 됩니다. 주님이 맡겨주셔서 이제 목사의 길 첫 발을 디디신 우리 두 분, 주님께서 주실 상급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이 일은 순간순간 힘들고 어렵지만 다 지나고 나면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최고의 인생을 살게 해주셨구나, 틀림없이 고백할 길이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인도하심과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함께 하셔서 능히 감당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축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두 분이 우리 국제연합총회의 목사 안수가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교단이 많이 있지만 우리 국제연합총회는 제가 황의철 목사님 오래전부터 존경하고 또 국제연합총회가 이 십여 년 동안에 엄청나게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연합총회가 나아가는 그런 지향점이 글로벌하고 그리고 복음주의적이고 선교지향적이고 그리고 차세대를 생각하면서 미래지향적인 그런 교단인 것을 보면서 앞으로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교단의 목사 안수를 받은 것 참으로 축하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앞, 앞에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우리 교단을 이만큼 성장시켰지만 두 분이 앞으로 우리 교단의 큰 기둥이 되어서 우리 교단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님 나라에 귀 쓰임받는 귀한 일꾼이 될 것을 생각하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